자, 구월 첫 번째 주일 일 일 오늘 주님 앞에 나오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금년표는 Five all입니다. 교회 다섯 가지 본질을 구현하자는 슬로건입니다. 교회는 새로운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예수께서 부활 승천하신 다음에 이제 지상에서 교회로 주님께서 몸, 몸이 되셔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교회는 새로운 성육신의 신비가 되는 것이죠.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라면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시라고 사도 바울이 말씀했습니다. 머리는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몸을 이끌어가는 주체입니다. 교회의 머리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씀은 교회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뜻이겠죠. 교회는 예수님께 속한 공동체입니다. 예수님이 주인이 되시지 않는 교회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될 수 없을 것입니다. 교회가 거룩하게 되는 것은 목사님이 훌륭해서, 장로님이 훌륭해서, 어떤 조직이 예전이 훌륭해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한 진주를 품고 있기에 교회는 거룩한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과제는 주님을 예배하는 일입니다. 정성을 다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 교회의 가장 중요한 본질이자 사명입니다. 예배가 이토록 중요하기 때문에 Five all, 이 다섯 가지 중에서 가장 먼저 오는 것이 예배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성도됨의 기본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인데도 우리 시대는 예배를 소홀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코로나 시기를 거치면서 주일 예배를 비롯한 각종 예배를 등한시하는 그런 교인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예배 출석률이 현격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가정이나 직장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다 보니 현장 대면 예배를 드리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교회에 나올 수 없는 분들에게 온라인 예배는 참 현대 문명의 이기이고 또한 은총의 수단이기도 합니다. 출장을 가거나 몸이 아프거나 아니면 노쇠해서 도저히 교회에 나올 수 없는 분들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면 그건 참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얼마든지 나올 수 있는데도 굳이 온라인 예배를 고집하는 것은 비정상을 정상으로 우기는 것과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가 교회다움을 회복하기 위해서 가장 공을 들여야 하는 부분이 예배 회복과 예배 쇄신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우선순위가 되어야 합니다. 아무리 바쁘고 아무리 피곤해도 예배하는 것을 소중하게 여기고 즐겁게 여기는 성도가 참 성도입니다. 영어로 예배를 worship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 worship이라고 하는 말은 worth라고 하는 말과 ship이라는 말이 결합이 됐어요. 가치라고 하는 말하고 어떤 속성이나 신분을 뜻하는 이 ship이라는 말이 결합됐는데, worship이라고 하는 말은 최고로 가치 있는 분께 최고의 영광과 경배를 올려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시고 하나님 우주 만물을 보존하시고 통치하시는 만왕의 왕 만유의 주님이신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옳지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건져내어 주셨다면 더더욱 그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배하는 대신에 각종 우상을 만들어서 우상을 숭배하기에 바쁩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죄라고 하는 건 두 가지가 있다. 첫째는 불경건성이고 두 번째는 불의라. 불경건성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 수직적인 차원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불신앙 때문에 이 수평적인 차원의 모든 불의, 어떤 사회적인 윤리적인 불의들이 속출하게 되는 것입니다. 불경건과 불의에 빠진 인간은 창조주 하나님 대신에 일월 성신을 비롯한 자연을 창조주 자리에 올려놓고 절을 하거나 공경하기에 바쁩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창조주 하나님 대신 하나님께 지으신 피조물을 경배하는 우상숭배야말로 가장 무거운 죄인데, 우상숭배는 하나님께 돌아갈 영광을 빼앗아 돌이나 나무와 같은 피조물에게 돌리는 영적인 왜곡이요, 영적인 도착이요, 영적인 배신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장로교 신학자 장 깔뱅은 인간의 마음은 우상 제조 공장이다 이렇게 갈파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이 하나님 대신에 각종 우상을 만들어 섬기기에 분주합니다. 우상 숭배가 만연한 시대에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참된 예배야말로 창조의 질서를 회복하는 길이자 교회 본연의 자세로 돌아가는 지름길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토록 무덥고 그토록 지루하던 폭염도 고개를 숙이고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가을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들판에 무르익은 곡식들이 추수 때를 기다리는 이 좋은 계절에 우리 내리교인들이 가장 간절하게 회복해야 할 급선무는 예배의 회복과 예배의 쇄신인 줄로 믿습니다. 주일 예배를 비롯해 새벽 예배, 수요 저녁 헌신 예배, 금요 중보 기도회, 우리 교회가 제공하는 모든 예배가 살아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가 살아야지만 우리의 영혼과 삶 전체가 살아납니다. 예배가 활기를 띠어야지만 우리의 삶도 활기를 띱니다. 예배 시간이, 예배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체험이 있어야지만 세상을 이길 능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이 주시는 참 은혜로 넘칠 때에만 우리가 세상에서 하는 일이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봉독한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은 참된 예배의 두 가지 요소가 신령과 진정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 물체가 아니라 영으로 계시기 때문에 물체는 어디 쪽으로 가다가 부딪히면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지만 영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두루두루 침투하고 두루두루 미치지 않는 시간, 미치지 않는 장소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의 가장 큰 특징은 영적인 존재라는 것이죠. 아무리 육체가 만족이 되고 아무리 정신 이성이 만족이 된다고 할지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가 우리 속에 들어오지 않는다면 우리는 여전히 공허하고 우리 삶은 참된 행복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으로 계신 분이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영으로 예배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 가장 중요한 요소가 영적으로 사모하는 마음과 자세를 갖추는 일입니다. 주일 예배를 비롯한 모든 예배에 영적으로 정결하고 영적으로 사모하는 마음과 자세를 갖추시기를 바랍니다. 예배가 시작되기 전 미리 오셔서 조용히 기도하면서 설레는 마음으로 예배를 준비한다면 평소에 늘 듣던 장로님의 기도 소리가 다르게 들려올 것입니다.
권사님들의 성경 낭독 소리가 하나님 주시는 음성으로 들려오게 될 것입니다. 찬양대의 노래 소리가 놀라운 은혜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목사님의 설교가 전혀 새롭게 들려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하기 전 먼저 자신을 돌아보아 지난 주간에 잘못한 일을 반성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예배의 순서를 맡은 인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장로님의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권사님들의 성경 봉독이 나를 대신한 낭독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말씀의 종으로 세우신 목사님의 설교가 나를 위한 영혼의 메시지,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렇게 기도로 준비한 예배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나를 인격적으로 만나주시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점에서 우리의 예배는 관객 예배가 아니라 배우 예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배 보러 간다는 말은 표현 자체가 틀린 것입니다. 예배는 구경하기 위해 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주인공이 되어서 우리 예배를 받으시는 유일한 대상이자 유일한 관객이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런 예배, 관객 예배가 아니라 배우 예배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예배 드리는 광경을 구경하기 위해서 관객으로 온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주인공이 되어서 우리 예배를 받으시는 유일무이한 관객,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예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는 분들도 사람 들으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진정성 있는 기도를 올려야 할 것입니다. 찬양대도 사람 들으라고 하는 찬양이 아니라 목소리로 부르는 찬양이 아니라 믿음으로 영혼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목사님 말씀을 전할 때에도 이것은 내 인간의 언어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통해 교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런 믿음으로 말씀을 선포해야 할 것입니다. 성령 충만, 은혜 충만, 말씀 충만으로 신령하게 드리는 예배에는 또 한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는데 그것은 truth, 진리, 진정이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는 뜨거운데 진리가 빠진 예배는 참 예배가 아닙니다. 사이비 교주가 운영하는 기도원이나 사이비 교회 그 집회에 가보게 되면 사람들 표정이 다 이 땅의 사람들처럼 보이지가 않아요. 남다른 신비감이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예배의 또 다른 중요한 축인 진리가 없는 예배인 경우가 허다합니다. 진리가 없는 예배는 회중을 미혹해서 잘못된 길로 빠지게 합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는 가장 맑고 가장 깨끗하고 가장 초롱초롱 빛나는 진리로 무장해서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배의 두 가지 요소 가운데 신령이 우리의 가슴과 관계된다면 진리는 머리와 관계가 있습니다. 어떻게 가슴과 머리가 하나가 될 수가 있는가? 모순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참된 예배는 가슴은 뜨겁게 머리는 차갑게 신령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임을 우리는 한시도 잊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서양 사람들의 장례식을 가게 되면 장례식에는 일정한 구조가 있어요. 그게 세 부분으로 구성이 됩니다. 첫째로 laudatio, 라틴어로 laudatio라고 하는 말은 돌아가신 분을 기리는 것, 송덕, 칭송하는 것. 고인이 이런 이런 훌륭한 삶을 살았습니다. 고인의 업적을 기리는 송덕, 이게 첫 번째 부분이고, 두 번째는 lamentatio, 슬퍼하는 거죠. 비탄, 탄식. 고인이 이 땅에서 이제 삶을 마감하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셨을 때 유족이나 그를 아는 분이 다 슬퍼하니까 슬픔, 이게 두 번째 부분이에요. 세 번째는 consolatio, 유가족을 비롯한 조문객들에게 comfort, consolation, 위로, 위안을 주는 거죠. 장례식에도 이 송덕과 비탄과 위로라고 하는 이런 세 가지 요소가 결합이 되어 있는데, 하나님 앞에 바치는 예배는 더더욱 질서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에는 어떤 구조, 어떤 순서가 필요합니까? 한마디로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는 수직적인 차원과 수평적인 차원이 교차해서 십자가 형태의 예배가 될 때 그 예배가 진정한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수직 차원이라 하면 우리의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 쪽으로 내려오시고 우리가 하나님 쪽으로 올라가는 차원. 야곱이 사닥다리 꿈을 꾸었는데 사닥다리가 땅에서부터 하늘까지 이어져 가지고 천사가 오르락내리락 양쪽 방향으로 왔다 갔다 하듯이 하나님께서 우리 쪽으로 내려오시고 우리가 하나님 쪽으로 올라가는 이 수직적인 차원의 예배, 이것이 첫 번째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의 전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건네오십니다. 기도와 찬양과 설교와 봉헌, 예배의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계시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풍성한 은혜를 주십니다. 용기와 소망과 기쁨과 감사를 선물로 주십니다. 수직 차원의 예배는 일방향이 아니라 쌍방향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은혜에 우리가 믿음과 헌신으로 응답하는 차원이 따라 붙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과 은혜와 신적 능력에 우리가 기쁨과 감사로 반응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합니다. 기도와 찬송과 봉헌 같은 순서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에 전적으로 헌신하는 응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예배의 수직 차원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가 영적으로 서로 소통하고 쌍방으로 교류하는 차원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설교를 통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뜻을 알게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 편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기 위해 예배 시간 내내 우리의 죄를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고 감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다짐해야 합니다. 예배에서 하나님과 우리가 위아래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수직 차원의 은혜 교류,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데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오늘날 많은 예배가 사람들끼리 모여서 교제하다가 흩어지고 마는 인간 중심의 예배가 되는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초월적 은혜와 능력도 경험하지 못하고 우리 쪽에서 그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도 하지 않는 그런 예배가 되기 때문이죠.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어떤 교회는 친목 단체와 같은 그런 교회가 있었어요. 이민 오신 분들이 다 외롭고 쓸쓸하니까 교회에 모여가지고 교제하는가? 오늘 예배 끝나고 어디 가서 점심을 맛있게 먹나? 오늘 테니스 대회 하는데 누가 우승하는가? 교인들 머릿속에는 그런 생각들이 가득 차 있어요. 아주 인본주의적이고 인간중심적인 교회죠. 얼마 되지 않아 그 교회는 공중 분해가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우리 예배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 예배를 지켜보고 계시고 천사가 이 성전에 가득 차서 우리 예배를 돕고 있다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사실 세상의 그 어떤 집회보다도 예배보다 더 영광스러운 집회는 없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수직 차원의 예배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에는 수평적인 차원도 중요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면 세상에서 이웃과의 관계에서 일대 변화가 일어나야 합니다. 불신과 증오와 갈등으로 가득 차 있던 우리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다면 이제 이웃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화해하는 차원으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예배 중간이나 아니면 예배가 끝난 후에 진정한 친교가 있어야 되고 진정한 봉사가 있어야 되고 진정한 실천이 뒤따라야 합니다. 예배의 끄트머리에 파송의 찬송을 부르고 목사님의 축도로 예배가 끝난 다음에 교회 예배보다 훨씬 더 중요한 생활 예배가 뒤따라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예배는 꼭 예배당에 와가지고 예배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전체가 거룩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로부터 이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이죠? 우리의 예배는 생활 예배로까지 확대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서 우리 쪽으로 내려오시고 우리 쪽에서 하나님 쪽으로 올라가는 수직 차원과 이 세상에서 우리 이웃과의 화해와 일치, 봉사와 친교라고는 수평 차원이 알맞게 균형을 이룰 때 십자가 형태의 예배가 될 것입니다. 이런 예배를 드린 이의 삶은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세상에 나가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교단이 내세운 표어가 있는데 참 좋은 표어 같아요. 마음은 하나님께, 하트는 하나님께. 그 다음에 two hands, 이 두 손은 이웃에게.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께, 두 손은 이웃에게. 이거야말로 예배의 수직 차원과 수평 차원을 표현한 구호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예배에는 하나님과의 관계도 중요하고 이웃과의 관계 모두가 중요합니다. 앞으로 우리 내리교회 드리는 모든 예배가 하나님의 계시 은혜와 우리의 감사, 헌신, 응답이란 수직 차원과 이 세상에서 이웃과의 진정한 화해와 친교, 봉사라는 수평 차원이 결합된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십자가 형태의 예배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우리 내리교회 모든 예배가 회복되고 갱신, 쇄신되기 위해서 가을에 전개할 중요한 사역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화요일과 목요일 저녁에 모이는 겟세마네 화목기도회를 쇄신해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화요일 저녁 여덟 시에 두 교구씩 돌아가면서 나사렛 성전에 모여서 뜨겁게 기도하려고 합니다. 새로운 부활의 동산 조성과 백 주년 기념 성전 리모델링을 비롯한 우리에게 주어지는 목회 과제를 성실하게 수행하기 위해서는 전 교회의 뜨거운 기도가 긴요합니다. 질병과 경제 악화로 고통받는 교우들을 위해서 간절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지속적인 기도가 필요합니다. 화요일에 이런 기도 제목을 놓고 집중적으로 기도할 것입니다. 매주 화요일 저녁 집중 기도회는 제가 직접 인도할 예정인데, 이번 주 화요일 구월 삼일 저녁 여덟 시에는 중구 일 교구와 신송도 교구 식구들이 나와서 기도할 차례입니다. 다른 교구 식구들도 얼마든지 환영합니다. 그날 저녁에 기도 통장을 나누어 드리려고 합니다. 일 분 기도하면 일만 원이 천국 은행에 적립되는 식의 기도 운동입니다. 은행에다가 돈을 많이 저축하게 되면 든든하고 안전한 느낌이 들죠. 흐뭇한 느낌이 들죠. 그러나 우리 기도하는 것은 훨씬 더 영적으로 든든하고 안전하고 복된 적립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기도는 은행에 적립하듯이 점점 쌓여서 언젠가는 놀라운 능력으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지금 당장 기도가 응답되지 않았다고 해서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천국 보화, 천국 은행에 차곡차곡 적립되고 있기에 언제고 위기의 순간이 올 때 그거 찾아내서 끄집어내서 놀라운 능력을 발휘할 때가 오게 될 것입니다. 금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기도 통장에 기도를 적립해서 우리가 전원 다 하나님 봉헌할 터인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 분 기도하면 만 원이라고 한다면 일억이 되려고 그러면 하루에 한 시간 이십이 분 정도 기도를 해야 돼요. 저는 일억짜리 기도 통장을 하나님께 바치는 우리 교인들이 백 명 이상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멘? 얼마든지 할 수 있죠. 우리 내리교회가 백삼십구 년 된 교회인데 몇 년 된 교회가 아니라 이 깊은 영적인 뿌리를 갖고 있다면, 아니 일억이 아니라 십억, 기도 통장을 천억을 하나님 앞에 바쳤대요. 아, 이게 뭐 돈은 아니지만 이 얘기만 들어도 기분이 엄청나게 좋아요. 기분이 안 좋아 보이는 듯이 보이네. 뭐 돈 그러면 다 눈이 이렇게 될 텐데, 기도로 저기 제 예금하라고 했더니 다 기뻐하시지 않는 것 같은데 이제 한번 경험해 보세요. 그 뭐 시시하게 은행에 십만 원, 백만 원 저금하는 것보다도 기도를 한번 적립해 보세요. 놀라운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구월 팔일 주일 저녁부터 십일일 저녁까지 선교부 주관으로 열리는 추계 부흥성회가 우리 교회를 새롭게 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기 앞에 계신 장로님들 죄송하지만 다 월차 내세요. 음, 장로님 정도 되면 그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그래서 우리 이번 부흥성회는 정말 우리 내륙에 새롭게 되는 부활의 동산도 허락하시고 이 백 주년 기념성전 리모델링 우리의 숙원 사업이었는데 당대에 이런 기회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감사해야 되겠죠. 미래에 대한 소망, 비전을 품어야 되겠고 또 우리가 적극적으로 헌신하는 그런 교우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감리교회에서 성실하게 목회하시는 모범 목회자 네 분을 모시고 사 인 사색 집회로 모이려고 해요. 마지막 날 저녁에는 세계적인 명성을 얻고 있는 감리교 신학대학교 합창단 사십 명이 와서 모든 예배 순서를 맡아서 우리와 함께 할 것입니다. 고맙게도 우리 도요선교에서 그날 저녁을 준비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모든 집회에는 사모하는 마음으로 준비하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제가 볼티모어에 가가지고 부흥회를 인도하게 됐는데 그 장로교회예요. 근데 그 권사님들, 이 할머니 권사님들이 예배 시작되기 전에 한 1시간 전부터 와가지고 중보 기도를 얼마나 뜨겁게 하는지, 강단에 올라가 설교하는 게 그냥 입만 열면 술술술술술 말씀이 나와요. 중보 기도가 뒷받침이 되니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내리교회도 좀 그런 이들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뭔가 좀 혁신이 일어나고 쇄신이 일어나고 갱신이 일어나야 돼요. 그래야지 내리교회 활로가 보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면 전도하는 일 못하죠. 죄짓는 일 못하죠. 다 전도돼서 이제 천사처럼 변형이 돼가 죄를 지으려고 해도 지을 수 없어요. 할 수 있는 일은 뭐예요? 주님을 바라보고 찬양하고 경배하고 안식하는 것. 이것만 할 수 있는 것이죠. 지상에서 천국 생활을 준비할 때 가장 훈련 잘 받아야 할 영역이 예배 생활입니다. 예배가 살아야지만 우리 영혼이 삽니다. 예배가 회복돼야지 우리 교회가 회복됩니다. 예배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 삶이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우리 내리교회 모든 예배가 회복되고 쇄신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